잘 보이지? 서술형 삼 번. <clears throat> 눈이 오건 비가 오건 아, 전쟁이 터지건 할 건 해야지. 음. 그림과 같이 점근선이 y는 풀마루트 삼 엑스인 쌍곡선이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, B라 하자. 풀마루트 삼 점근선 A, B. Y축 위에 점 C 영 콤마 삼, 영 콤마 삼. 얘가 삼인가 보군. 음. 두 선분 에이씨, 비씨가 점근선과 각각 평행할 때 에이씨, 비씨, 에이씨, 비씨가 점근선과 각각 평행할 때, 음, 평행할 때 쌍곡선의 두 초점 좌표, 두 초점의 좌표, 두 초점의 좌표 여기 있겠지. 구하시오. 음. 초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예, A하고 B를 알아내면 되겠군. A는 A는 X절편이겠지. X절편. 그지? 그러면 A, B 뭘까? 음. 이걸로 하면 되겠네. 에이씨가 이 점근선, 비씨가 이 점근선에 평행하다고 했으니까, 그지? 이 비씨를 보면 비씨의 기울기가 루트 삼이라 해야 되잖아. 그러면, 그러면 요 각이 몇 도? 육십 도겠지. 육십 도라야 탄젠트 육십에서 루트 삼이 될 테니까 얘가 육십 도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이 점 C의 좌표가 삼이면 아, 여기가 삼이니까 얘 길이가 얼마라 해야 되나? 마이너스, 어, 루트 삼이라 해야 되나? 그래야 이게 탄젠트 육십에서 루트 삼이 될 테니까 점 B의 좌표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. 그러면 A는, A는 어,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해가지고, 어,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루트 삼이겠군. <clears throat> A가 루트 삼. 그러면 얘는 삼이지, 삼. 음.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찾아야 되나? B는, B는 음, B는 아, B는 음. 이 점근선을 가지고 찾으면 되겠군. 점근선이 얘야. 풀마 루트 삼. Y는 풀마 A분의 B, A분의 B, X. 이게 이게 점근선이 되니까 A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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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트 삼이잖아. 루트 삼. 그러면 루트 삼의 B 뭐라 해야 되노? 루트 삼이 나오려면 루트 삼분의 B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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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이라 해야 되지. 삼. 그래야 루트 삼 에, X가 나올 거냐. B가 삼이면 B제곱은 구겠군. 구. 음. 그러면 그러면 이제 초점의 좌표는 초점의 좌표는 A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그지? 삼, 구 그러면 십이, 십이니까 초점의 좌표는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이가 되겠군. 십이 루트 십이 마이너스 루트 십이, 그지? 그러니까 뭐냐 이거 이 루트 삼 콤마 영 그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콤마 영 음, 이렇게 되겠군. 음. 뭐 그렇게 안 어려웠다. 음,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다. 음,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다. 그래서 A를 찾아내고 A를 찾아낸 다음에 점근선을 이용해서 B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A를 알고 B를 알면 초점도 초점도 구할 수 있겠군. 음. 밖에 그 보니까 그 눈이 제법 쌓였어. 이 오늘 밤부터 이제 계속 올 거라고 하는데 주말까지 기분이 싱숭생숭해. 어, 전에 어떤 여학생한테 에, 했던 말이 생각이 나. 음, 무슨 말을 했었냐면, 음, 뭔가를 할 때 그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음, 집중력이 필요하다는 뜻에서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. 네가 어, 공부를 하는 중에 음, 밖에 밖에서 이제 삼 차 세계대전이 터졌다고 하자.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할래? 음, 물어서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. 공부를 할 때는 어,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집중하는, 집중해서 공부하는 집중력이 필요하다. 예, 영상이 끊겼어. <clears throat> 아, 뭐 그때 어, 집중해서 공부하라는 의미로 얘기를 했는데 뭐 전쟁이 터지면 어, 중요하고 어, 해야 될 <coughs> 급한 일이 있으면 처리를 해야겠지.
예. 똑똑한 너네가 어, 내가 내가 하는 말 걸러서 잘 에, 해석하길 바랄게. 또 서술형 사 번에서 보자.